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유리. 선생님 말씀 잘 들어야 돼. 응. 딸을 유치원에 바래다주고 오는 길이었다. 어라? 아깐 구멍 난 것처럼 퍼붓더니 그새 그쳤네. 또 올 것 같긴 하지만. 비 안 올 때 얼른 장이나 봐놔야겠다. 살 게 뭐 있더라? 오늘 저녁밥 반찬이랑 버터, 파, 바나나, 양갱. 음... 이 정도면 편의점 가도 되겠다. 요즘엔 다 있으니까. 그래서 편의점 앞 우산꽂이에 나랑 딸 우산을 꽂아놓고 장을 본 뒤에 편의점을 나가려 했는데 바로 그때! 어? 내 거잖아! 한 모녀가 내 우산을 당당히 쓰고 있었다. 이 우산 도둑! 저기요! 남의 우산을 가지고 가시면 어떡해요? 네? 무슨 소리죠? 혼자서 우산을 두 개나 들고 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거짓말도 그럴듯하게 해야지. 뭐라고요? 이상한 소리 그만하고 우산이나 내놔요! 이건 놔요! 못 놔요! 그럼 제 우산은 드릴 테니까 애 우산은 돌려줘요. 아니, 이거 둘 다 내 거라니까요? 거기 알바! 이 사람 도둑이니까 경찰에 신고해요. 끝까지.
일단 안에 들어가서 얘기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저 우산 제 거 맞다니까요?
여기서 이러시면 다른 손님들한테...
누가 좀... 아. 우산 도둑?
훔칠 게 없어서 우산을... 거지인가?
아니야. 사람들은 다들 날 의심하는 듯 했다. 진짜 내 우산 맞는데. 진짠데.
어? 유리잖아. 무슨 일 있어? 분위기가 좀 험악하네.
그, 카린! 그게 우리 딸 우산을 도둑 맞았는데 사람들이...
도둑 맞았다고? 뻔뻔한 것도 정도가 있지. 뭐라고? 츠츠지 우산이라면 그 고양이 우산 맞지?
그 한마디에 사람들의 얼굴색이 순식간에 변했다. 응, 맞아.
어쩌다가?
딸 우산에는 고양이 귀가 달려있었다. 딸은 그 우산을 너무 좋아해서 동네방네 자랑하고 다녔다. 카린 아줌마, 이거 귀엽지? 아유, 너무 귀엽다. 가게 안에 있던 사람들도 물론 봤을 것이다. 특이하게 생겼으니까 잊기 힘들다.
그, 그럼 우산 도둑은... 그치만 편의점 오면서 우산을 두 개나 들고 오진 않잖아요.
네? 저도 두 개인데요?
어? 애를 유치원에 바래다 주고 오는 길이거든요. 우리 유치원에선 애들 우산은 부모가 가져갔다가 데리러 올 때 들고 오도록 되어 있어서요. 아, 그러시군요.
네, 그래요.
그런데 방금 와서 그런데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뭐라고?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나도 당황해버려서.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몰랐으면 그럴 수도 있죠. 그만 얼굴 드세요.
그래서 그 사람들 어떻게 생겼어? 그 시간에 애랑 있었다는 건 근처 보육원이나 유치원에 애가 다니고 있을 거야.
그렇네.
몽타주 만들어서 경찰에 신고하러 가자.
그러자. 종이 있나요?
여기요.
보라색 머리에 안경에 앙칼지게 생긴 눈. 응, 딱 이런 느낌이었어.
어... 이렇게 생긴 거 맞나요? 분명 둘 다 사람이었는데.
당연히 사람이죠. 그러던 와중에 경찰이 도착했고.
수고하십니다.
여차저차 이러쿵저러쿵.
헐, 대박이네요. 뭐 특이한 점은 없었나요?
있어요. 아까 제가 몽타주를... 이거예요.
씨씨티비 좀 봐도 될까요? 그러면 되겠네. 또렷하게 찍혀있네요. 원래? 이 사람
아는 사람이야?
내 친구네 애랑 같은 유치원 다녀. 전에 사진으로 한번 봤었어.
얘가 유즈리아인데 진짜 교육이 안 돼 있다니까? 우리 아들 열쇠고리가 없어진 다음 날에 얘 가방에 똑같은 게 붙어 있었던 거 있지? 저건 훔친 게 분명하다니까.
음, 우연 아닐까? 요즘 많이들 하고 다니던데.
걔 엄마가 아잠이라는 사람인데 사람이 인사도 안 하고 사람을 무시해. 그 엄마의 그 딸이야. 무조건 걔네가 훔쳤어. 주변 사람들도 다들 뒤에서.
험담을 자주 하는 친구라 대충 흘려들었었는데 냄새가 나네요.
용의자도 생겼겠다. 파출소에 가서 피해 신고서를 썼다. 우선 그림이라도 그려드릴까요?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는 그렇긴 한데요. 이번엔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겠네요.
그게 무슨 뜻이죠? 이렇게 생겼어요.
음, 역시는 역시군.
그 후 집으로 돌아와서 오늘 고마웠어.
아니야.
해당 유치원에 전화를 걸었다. 여보세요? 혹시 유지리아라는 아이가 거기 다니나요? 우산 보면 이름이 써있을 텐데 확인해 주실 수 있나요?
잠시만요. 네, 써있네요.
아, 츠츠지라고 써있죠? 맞나요?
네, 맞아요.
역시.
혹시 우산이 바뀐 건가요? 저희 쪽에서 학부모님께 연락을...
아, 그게 사실... 선생님께 자초지종을 설명했다.
그런 일이... 그럼 일단 우산은 저희가 보관하고 원장 선생님이랑 상의를 좀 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 방과 후에 유즈리안의 어머니를 유치원으로 호출했다는 연락을 받았다. 아직 시간이 남아있어서 일단 츠츠지를 데리러 갔다. 엄마! 비가 안 와서 다행이네. 츠츠지는 카린이 잠시 봐주기로 했다. 진짜 고마워.
얼른 가봐.
내 우산은 상관없지만 츠츠즈 우산이 문제야. 그것만 돌려받으면 돼. 그렇게 생각하고 갔는데 여긴가?
유리 씨 맞으세요?
네. 우산은 어디 있나요? 유치원 선생님은 나를 보자마자
정말 죄송합니다.
고개를 숙였다.
연락을 받았을 때는 이미 늦어버려서.
세상에!
전부터 물건에 낙서를 하는 버릇이 있는 애라 저희가 발견했을 때는 이미... 정말 죄송해요. 제가 더 신경을 썼어야 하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어쩔 수 없죠. 사과해야 할 건 대체 무슨 일이길래 사람을 오라가라 하는 거예요? 왜 우리 애는 우산도 없이 집에 온 거죠? 알아서 챙겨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내일 비 오면 어쩌려고 그래요? 그래, 이 사람이에요. 사과해야 할 사람. 당신이 왜 여기 있죠?
말씀 안 드렸어요? 말하면 안 올 것 같아서. 하긴.
왜긴요. 그쪽이 훔쳐간 우산 가지러 왔죠. 그냥 보내줄 줄 알았나요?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누가 누구 보고 훔쳐갔대? 그 우산은 우리 거라고요.
그래요? 다른 사람 이름이 씌어 있는데도 말인가요?
에? 딸이 이름 쓰는 걸 싫어해서 안 보이는 곳에 써놨어요.
이게 유즈리아 게 아닌 건 누가 봐도 분명한 것 같네요.
<laughs>
이미 경찰에 신고도 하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경찰한테서 아자미 씨를 찾고 있다고 유치원 측에 협조 요청이 왔습니다.
아, 그랬구나.
같이 날라온 몽타주만 봐서는 누구인지 몰랐는데 악마의 그림! 아무튼 아자미 씨가 이 사건에 연루되어 있는 건 확실한 것 같네요.
아, 이...
일단은 유리 씨한테 우산 돌려주시고 자택에서 대기하세요. 뒤는 경찰이 알아서 할 겁니다.
아... 엄마, 집에 언제 가? 어, 그래. 이제 끝났어. 그만 가자.
엄마, 잠깐! 우산 가져가야지.
어.
유즈리야, 이 우산은 다른 친구 거란다. 엄마가 그 착각하셔서 다른 애 우산을 유즈리한테 준 것 같구나.
아닌데요?
어?
엄마가 그랬어요.
비가 오네? 겨우 그쳤나 싶었더니 어머, 여기 예쁜 우산이 있네. 유즈리야, 이거 쓰고 가면 되겠다.
이거 누구 거야?
이제 네 거야. 유즈리아가 착하고 예쁘니까 친절한 사람이 유즈리아 쓰라고 두고 간 거란다.
이랬어.
뭐?
다른 것도 많아. 이 옷이랑 가방도 어떤 친절한 사람이.
유즈리야! 그만 가자니까 왜 말을 안 들어? 대체 누굴 닮은 거니?
아야,
당신들도 말이야. 겨우 우산 하나 가지고 뭐? 경찰에 신고? 어디 할 테면 해봐! 할 테면 해봐?
엄마?
며칠 후 훔쳐간 게 우산뿐만이 아니어서 일은 점점 커지고 있었다. 내가 뭐랬어? 그 열쇠고리도 우리의 거라니까?
우리의 옷도, 내 손수건도, 인형도.
저번에 놀러왔다 간 뒤에 우리 집 로봇 청소기가 유치원에서 피해자가 속출해서 경찰이 진땀을 뺐다고 한다.
저도요.
저도요.
아...
유지리아는 그 사건 이후 유치원에 나오지 않았고 집에 찾아가도 둘은 이미 사라진 뒤였다. 야반도주했다는 소문이 돌았지만 경찰한테서 도망칠 순 없다. 피해 신고서를 취할 생각은 전혀 없으니까. 그것보다 딸 우산이 문제였는데. 음, 이거 안 지워지는 거 아니야?
지워질 것 같은데?
아, 지워진다! 다행이야.
어린이용 펜은 대부분 수성이니까.
물로 씻어내니 대부분 지워지긴 했지만 아무리 문질러도 빨간 점 하나가 지워지지 않았다. 이건 끝까지 안 지워지네. 츠츠지, 미안해. 우산에 얼룩이 남아버렸어. 속상해?
아니. 어? 저번에 토쿠사가 그랬어.
카린 아줌마 집에서 놀았을 때?
토쿠사 옷이 찢어졌었는데.
그런데?
토쿠사, 옷이 왜 그래?
아까 걸려서 찢어졌어.
그 티셔츠 좋아하던 거 아니야? 속상하겠다.
안 속상해.
왜?
엄마가 찢어진 옷이랑 가방에다 펠트를 붙여주거든. 그러니까 괜찮아. 좋아하는 옷이 더 멋있어지니까.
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나도 괜찮아. 이거 봐. 더 귀여워졌지?
츠츠지.
빨리 비 왔으면 좋겠다.
카린, 토쿠사. 다들 정말 고마워. 그 뒤로 카린네 가족에겐 항상 고마운 마음뿐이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自分の行動は盗みという悪いことだと自覚がないまま加害者となってしまったゆずりはちゃんがかわいそうです。子供に正しいことが教えられないなら親として失格だと私は思います。それにしてもゆりさんの絵には何か才能を感じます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傘が取り返せてよかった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